야, 와, 화이팅! 화이팅! 총각, 총각, 총각이래요.
감사합니다. 여기 명함을 하나 넣어놨습니다.
화이팅!
좋은 기운 받으시라고. 네. 좋은 기운 받으세요.
좋은 기운 받으십시오.
네. 아니, 어떤 모임이세요? 어머 세상에. 네. 멋지세요?
아,
예순 간 넘으신 것 같은데. 네. 어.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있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좋은 일만 있으세요. 아, 맛있게 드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방장님 인사하고 가요. 주방장님 인사해요. 여러분 인사드려요. 맛있게 드세요.
네. 어, 그래요? 친하게 갑자기 안성주 비서관 친하게 지내야겠다는 <laughs> 표정이던데. 아,
본인이 메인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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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이렇게 당선됐다고 직접 문자도 주시고 알림도 주시고 다 우리 부구청장님 덕분입니다.
잘 지내죠? 어, 바쁘시네. 예, 아유. 아유.
부구청장님 잘 키워주셔서 또 제가
<laughs> 뭐
네, 다시 중랑구로 또 오십시오.
예. 여기 옆, 옆에니까.
좋은 일로.
예.
아, 그래. 광진구 사시지 않으세요?
강동, 강동.
강동 사시니까.
아, 강, 강 건너가지고.
네, 제가 중간에 한번 또 뵙겠습니다.
예. 예.
네, 임교호 의원하고 한번 식사 한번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열심히 오시겠습니다.
예. 예. 아니, 또 선거 또 금방 해야 되겠네요.
요번에 하죠 또. 또 해야죠.
아, 아, 뭐 하자마자 선거를.
<laughs> 뭐 그런 거죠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잘하세요.
의원님, 의원님 여기.
저희들은 이제 소문난 순댓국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화이팅!
네. 얼마나 사모님 예 한번 보여주세요. 김대영. 와.
어, 어이구, 우리 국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유, 가, 아유, 한번 가 봐야 되는데.
애쓰신다.
자, 지금 한번 갈게요.
맞아, 말로만.
방 회장, 방 센터장님하고 한번 가기로 했으니까 꼭 갈게요.
그러니까 와, 요새 와.
네, 꼭 갈게요.
꼭 와.
네, 명절 지나고 갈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왜냐면 센터장이 잘 챙겨.
사랑합니다. 내가 그걸 바꿨어요, 조금.
아니 이렇게 재밌게 정치할 수 있어요?
유튜브로도 한번 틀어주세요.
와, 서행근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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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응원받으면서 정치할 수 있어요? 세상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열심히 전진기아
뭐라고 바꿨어요?
아니 잠깐 우리도
네?
뭐라고, 뭐라고?
유튜, 유튜브로 바꿨어요, 저는.
아, 나는?
유튜브.
순대를 사가야죠.
네. 한번 바꿨다가 또 이렇게 하고.
이 순대국집은요 사장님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야, 순댓국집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네, 순댓국은 얼마죠? 예. 순댓국 만 천 원, 거저예요, 거저. 순댓국 만 천 원, 특순대는 만 삼천 원, 내장 순대는 만 이천 원, 소머리 국밥은 만 사천 원.
<laughs>
제가 머리가 좋잖아요. 아, 제가 머리가 너무 좋아요. 그렇죠? 사장님도 못 외우는 가격을
아니, 형님, 아, 형수님한테 진짜 큰일 났어.
예, 예, 예.
아, 그래. 야, 형님 안 되겠어요. 좀 장사에 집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가격을 다 외웠어요.
<laughs> 야,
그런데 여기는 야장에서는 오천 원어치부터 팔아요.
야,
삼천 원어치도 팔아요. 그게 바로 이 순대입니다.
야, 김 나는 게 끝내준다 진짜. 김
뭐 사셨어요? 순대하고 순댓국 사셨어요 지금. 단골이세요? 아, 그래서 손님이 아주 바글바글 하십니다. 단골이세요. 화이팅!
바글바글바글. 와, 이게 밖에서 이렇게 직접 작업을 짝짝 하셔갖고 그냥 너무 맛있겠다.
사장님, 이따 밤에 만나요.
<laughs>
화이팅!
종로 이태원에서 만납시다.
고맙습니다.
우리 형수님, 형수님 이태원에서 봅시다.
이따 이태원에서 봐요.
<laughs>
제가 여러분, 제가 여러분 밤마다 조는 이유가, 아니 낮에 조는 이유가 이태원에 여사장님하고 다녀오기 때문이에요. 사랑한다고 한번 해주세요. 자, 이제 여사장님이 저에게 맛있는 순대를 주실 거예요.
사랑합니다. <laughs> 야, 기술 들어간다 이제.
기술 들어갑니다. 오늘 저희가 먹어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지금 없어서 봐주세요.
야, 야, 야,
와, 잠깐 좀 보여주세요. 와,
아, 뭐
어, 맛있어 한 입 주세요.
너무 맛있다. 안녕하세요. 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서영교 화이팅 한번 더 해주고 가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번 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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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여기 또 누구예요?
야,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빨리 오세요, 사모님, 사장님이. 빨리 오세요.
한입
주시면 저희가 먹을게요, 사장님. 아니, 얼마 주시면,
화이팅!
주시면 여기서 먹을게요. 화이팅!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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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한번 안아주고 가세요.
소금 좀 줘, 소금.
네.
아니, 깍두기 안 갖고 돼.
감사합니다.
지금 생방송이야.
생방송으로 하는 거예요. 생방송으로.
그리고 저희 어, 내가 오늘 돈 갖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형. 제가 제가 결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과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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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랑구의 부동산은 이분이 책임집니다. 주거 공급은 이분이 책임집니다. 파이팅. 그래서 제가 이 교육을 받아서 주거 공급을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고맙습니다.
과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여러분 빨리 오세요.
네, 사진 일로 주셔. 자, 사진 하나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이팅.
자,
어, 여기 보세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알겠습니다.
서영교가 인사드립니다.
동원시장으로 오십시오. 사진도 찍고 장도 보고
어머니 고마워요.
물건도 사고 서영교 의원님도 만나고
파이팅.
여러분들 오십시오.
백원이도 말씀을 드려 거기다가. 고맙습니다. 빨리 드세요, 여러분.
동원시장으로 오십시오. 동원시장 끝내줍니다. 가격 좋고 물건 좋고 값 싸고 품질 좋고 맛 좋고 거기다 무엇보다 서영교 의원님 만날 수 있는 동원시장으로 지금 바로 오십시오.
돈 주세요.
화이팅! 하나 먹어봐야 돼. <laughs> 이게 어이구 어이구 아유 씨.
서영교가 인사 나왔습니다.
어 너무 맛있다.
어머니. 예, 어머니. 우리 아까 정릉 집에서 저희들에게 오리고기 주신 언니들이세요.
네, 사랑합니다. 회장님. 미인 사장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만 원 거저다.
야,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가격 좋고 품질 좋고 인심 좋고. 아니, 갑자기 미녀 비서관님 음식 나오니 갑자기 나타나셨네. <laughs> 아, 또 먹어봐야 돼.
드세요.
깍두기랑 같이 드셔.
이 간이, 여러분, 이 간이 끝내줘. 간. 간이 끝내줘. 간. 간을 먹어야 돼. 와. 어. 너무 맛있네. 야.
이제 올라왔네.
어, 올라왔어. 어, 구십구 명. 어.
이제 이게 그런
음, 음. 좀 올, 기다려야 돼.
누가 아들이야?
야.
완전히 면목시장에 있는데
핫플레이스가 됐다.
오늘 여기도 줄 섰어요. 너무 맛있대요.
야.
치킨 덕분에 동네가 더
십오 년 동안 검증된 서울 삼 대 닭강정의 맛. 와.
십오 년?
네, 십오 년. 십오 년. 십오 년 동안 검증된 서울 삼 대 맛, 닭강정의 맛이라고.
삼 대 맛집.
네. 외자리 화이팅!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회장님. 어.
안녕 후배님. 여기 동원 잠깐만요. 여기 얼굴은 비치지 말고 줄 섰어요.
와, 뭐야. 와.
어머니 학교 다닐 때 줄 서보고 처음 줄 서보죠? 닭강정 살려고 줄 서셨어요. 네. 파이팅, 고맙습니다.
이 닭강정집 진짜 진짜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잘 되네.
그런데 저기도 줄 서지만 여기도 줄
세 개요? 맛있어요?
가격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싸요?
빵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아니, 맛있어. 네.
여기
어, 어, 맛이 괜찮아 봐요. 손님이 너무 많네.
가격도 좋고요, 맛도 좋고요. 최고의 빵집이에요. 이건 시나몬 빵.
시나몬빵 한번 먹어볼까? 얼마야? 육천 원? 이거 하나에 육천 원.
와, 이게 한 이게 육천 원이요?
육천 원씩 더 들어갔어.
와, 대박이다, 대박.
후라이드 치킨 줄 서다가 얘도 사가세요. 육천 원. 반만 해도 육천 원어치 더 들어갔어.
<laughs>
이쪽 골목 들어가셔야 돼.
네.
자, 저희가 삼백 개 가게 사야 돼서 하나만 사가도 되죠?
왜? 음.
아, 누가? 시의원이 샀구나. 네, 저희가 시의원, 구의원 나눠서 삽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죠, 회장님. 뭘?
여기서 감사합니다.
단돈. 아유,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 <laughs> 서비스로 또 이렇게 주셨어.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돈도 의원님 드리시고. 어, 회장님, 우리 예, 원 우리 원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더 잘 모시겠습니다. 우리 민간 화이팅! 민간 어린이집 화이팅! 화이팅!
요새 서영교가 지역일 하느라 서울시장 일하느라 법사위 하느라 서울시장 화이팅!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아, 착착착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야, 기름이 너무 깨끗하다.
네.
기름이 너무 깨끗하다. 제 튀, 튀기는 기름 깨끗한 게, 와, 쇠 기름으로 그렇게.
깨끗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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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서영교!
화이팅! 서영경!
치즈 돈가스 맛있겠다. 꼈어? 어구 예뻐라.
<laughs>
어구 예뻐라. 다 들어옵니다. 다 들어옵니다. 비켜, 비켜.
화이팅! 빵빵!
아이고.
빵빵!
여러분 차 들어갑니다. 같이 밀까요, 언니?
예, 예.
조금씩 밀어드릴게요.
아, 그렇죠.
자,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여러분 여기만 지나가면 될 것 같으니까 조금만 비켜주세요.
달에.
안녕하세요. 네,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 금배지가 들었습니다.
난리가 났다. 불난다, 불나.
여기에 금배지가 들었습니다.
어? 예.
아, 네.
금배지.
저희 여기에는 서영교 씨랑 민규 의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김대영 구의원 이렇게 다 같이 나와 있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아니 저기 그 뭐야
의정 보고서.
점자 있는 거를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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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자가 없어.
네. 예, 돈가스 진짜 맛있습니다.
요거, 요거 치워버려. 네, 점자가 있는데.
사랑해요. 가마솥 언니들 안녕.
화이팅!
언니 요걸로 갖고 갈게요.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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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족. 돈 줘, 돈. 아니 돈을 갖고. 안녕하세요. 돈을 갖고 가는 사람이 돈 여기 많습니다. 둘, 넷. 사실 이런 데 사면 그렇지 맛은 얘가 저렇게 하나밖에 없었니? 그거보다는 저거? 어? 어, 얘로 할까? 저, 좀 언니네 좋은 거 먹어보자.
파이팅!
사실 제가 미니족이 맛있긴 한데. 예? 저희들 이제 오늘 가서 저녁에 풀어야 돼요. 같이 밥 먹으러. 만 오천, 만 칠천 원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째다가 우리 빨리 가자 이제.
화이팅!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가마솥 언니들 신기한 건요, 언니들이 똑같이 생겼어. 여기는 애먹이고요. 제일
우리 회장님 화이팅!
애먹 잘 있죠? 예, 야채 가게 좀 보세요.
네, 회장님.
가방.
회장님 덕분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회장님 화이팅! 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아니, 그럼요, 그럼요. 물론이죠. 우리 회장님 동원시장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아, 잘, 요즘 대목이잖아.
요즘에 대목이니까 회장님 더, 더 잘 모셔야지.
<laughs>
우리 회장님을 더 잘 모셔야지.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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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야지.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고기는 좀 어떻게 잘 팔려요?
아니야, 근데, 아니, 뭐 예전 같진 않은데, 그냥 그럭저럭 팔아.
어.
올해는 좀 세트 좀 했어.
아, 세트 좀 하셨어요?
근데 그, 저, 서울시장 어떻게 잘 돼가냐.
네. 예, 잘 돼가고 있어요.
그 성동구청장이 뭐 압도적이야.
예. 저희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아주 저 경선에서 이겨야 될까, 이거.
네.
경선이 제일 우선이지.
네, 네.
네, 경선에만 통과되면 되는데,
네. 네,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요새 바쁘겠네.
네. 돌아다니느라 바빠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하느라고 정신이.
이 김대영, 김대영이 열심히 하지, 내가 알지.
<laughs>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로 열심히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그 시장 많이 좀 도와주고.
네, 알겠습니다.
최현재 의원, 최현재 의원 봐라, 야.
네.
야, 최현재 의원은 아주 한결같이 완전히 이제 가족이 돼버렸다.
<laughs> 가족이 돼버렸어.
민들레, 민들레.
<laughs>
우리 염색 한 세도 없네. 네. 이동하는 분들은 내려가는 길 조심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화이팅! 딸기 진짜 싸다 근데.
감사합니다.
비싼 거 아니에요?
요즘에 이, 요 위에 올라오니까 이만 얼마 하더라고요. 예. 이거 딸기가 근데 씨알이 좀 큰 건데.
네, 그러게요.
이거 진짜 싼 건데?
요즘 치곤 싼데 옛날 가격 생각하면.
예. 아, 그러니까 요, 예, 요즘 치면은 싼데 진짜 옛날 가격 하면.
자, 이제 라이브는 그만하고요.
예.
그 라이브는 계속 해주죠. 뭐 알아서 하세요.
네, 네, 네.
판단하시고 저희 이제 쭉쭉 내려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못 가.
네, 네, 네. 네.
예.
파이팅!
조치를 만들어주세요.
네, 네, 네. 네, 네. 이거는 오십 분 정도 보고.